지혜나님, 주시우레씨님, 정님, 황병님, 씨케이님, 삼육님, 현남승님, 오소리님, 레제루가님, 날콤님. 어? 날콤님이 진짜 날콤님이에요? 어, 날콤님 맞네? 아, 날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날콤님 알죠? 날콤님 원래 편집자셨는데 본인 채널도 성공시키신 우리 날콤님 영상도 많이 봐요. 오늘은 원래도 좋은 블라디한테 대천사 세 개를 먹여서 모모를 할 겁니다. 시너지는 삼 요술사, 그리고 모모를 늘려줄 수 있는 증강체. 지금 한번 보시죠! <laughs> 오늘은 여러분 그냥 켰습니다. 오늘은 좀 놀다 가겠습니다. 롤 또 체스 좀 하겠습니다. 불금인데 술 먹자고? 아, 술 먹으면 다음날 작업이 또 안 돼. 예전엔 안 그랬는데 술 먹고 다음날 작업 잘했는데. 아, 태호님 술 먹방. 우와! 우와, 저거 대박이다. 삼십만 포인트네? 맥주 한잔 할까? 맥주 마시면서 뭐하지? 맥주 마시면서 소주 마시죠는 무슨 발상이야. 카트라이더에서 음주운전. <laughs> 벌써 마셨냐고? <laughs> 옆, 그냥 옆캠으로 할게요. 옮기기 귀찮다. 여캠 말고 옆캠. 뭔 여캠이야, 씨. 어, 뭐 먹지? 메뉴 추천점. 치맥 먹을까? 치맥 먹자. 요즘 치킨값이 비싸긴 해. 그건 팩트야. 당당치킨 지금 가면 없음. 품절임. 프라이드 한 마리가 만 육천 원인데 배달 최소 주문 금액이 만 팔천 원이야. 딴 걸 더 시키라는 거네, 그냥 강제로. 미친놈들 아니야? 안 먹어. 중간에 치킨을 받으러 나갈 수 있어요. 그것까지 고려해서 하세요. 안 건다고? 너무 많아? 그러면 일, 일팔이칠 삼육사오 이렇게 할까? 어때? 괜찮? 일, 오월 팔 등. 그러니까 완전 끝과 끝. 어? 이, 오월 칠 등. 삼, 오월 육 등. 사, 오월 오 등 이렇게 하는 거야. 저는 블라디로 먹겠습니다. 삼 대 천사 블라디? 삼 대 천사 블라디 하면 일단 순방은 하지 않을까? 아, 육 등입니다. 아, 우리 사, 오 등에 거신 분들 잠깐 설렜지만, 아, 육 등이었습니다. <laughs> 야, 이게 육 등이 되네 또. 얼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다행이네. 아... 와, 씨, 근데 무서워 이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근데 저 맥주 사와야 돼요.
이게 각도가 이게 무슨 각도냐? 그 이렇게 보니까 되게 초라하지 않아요, 여러분? 치킨? <laughs> 엄청 초라하지? 당당 치킨 때문에 그 얘기가 많잖아. 치킨집이 당당 치킨 그거 보고 이제 뭐 대기업의 횡포다 막 이런 식으로 들고 일어나서 자영업자들이, 소비자들은 그거에 분노하고 있는 상황이잖아. 막 나중에 막 이제 치킨집에서 진짜 타산을 다 내가지고 본사에서 얼마 가져가고 배달비 대행 업체에서 얼마 가져가고 뭐야 자기가 치킨 튀기는데 필요한 인력 그거 해가지고 막 이제 한 달 매출표를 진짜 깨끗하게 어떤 치킨집에서 만약에 공개를 했어. 근데 우리가 그걸 보기에 사장님이 막 불쌍한 거야. 어, 이만 팔천 원을 팔아도 우리가 할 말 없는데? 사장님 매월 순수익으로 이백오십 가져가고 있었네? 아이고 참 충분한 증거? 막 이런 게 나와. 그러면 우리도 그때 또 입국 탓할 거잖아. 그래서 말의 책임도 좀 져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말도 조금 조심스럽게 할 필요는 있죠. 봐봐, 이 사람 진짜 웃기지 않아? 이 사람들 참 다양해. 갑자기 첫 번째 채팅. 병병병님 저 실버 원 승격전이에 에, 심지어 어? 실버 원 승격전 이에요. 뭐 응원해주세요도 아니야. 어? 병병병님 저 실버 원 승격전 이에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어? 어, 어쩌라고요? 예? <laughs> 주량은 저 소주 두 병 먹으면 잠들어요. 요즘 그냥 잘 못 먹어요. <laughs> 저, 저 요즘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직접 보면 매우 마르셨을 때, 아, 저 진짜 좀 말랐어요. 이거 창노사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알아요. 저 좀 말랐어요. 천이승 투 뭐야? 희승이냐? 천이승이라고 외갓집 친척 동생이 있어요. 나가! 그리고 씨, 중학교 일 학년짜리가 무슨 오후 열한 시 십오 분에요. 나가! 매니저님 저희 천이승 투 좀 밴해주세요. 왜 그러냐고요? 아니 지금 중학교 이 학년 한창 클 나이인데 나중에 후회한다. 이제 형처럼 쪼꼬미 돼가지고 이제 어? 후회한다. <laughs>
중빈이 스마트폰, 물음표.
여보세요?
형, 선 넘지 마.
아, 왜, 이게 왜 선 넘는 거야? 내 방송인데.
아니, 갑자기 배를 왜 떼요?
난 잼민이들 별로 안 좋아해. 밴 풀어놨어.
아.
응. 선 넘지 말래요? <laughs> 미친놈이냐?
어, 형 선 넘지 마.
어, 고마워.
어.
만당입니다, 여러분. 만당이에요, 만당. 아이씨, 아, 럿질상한테 전화 왔어. 왜요?
형 전화데이트예요? 뭐야 이 콘텐츠?
그만해, 미친놈들아!
아니 전화데이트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전화했는데 전화데이트 아님?
선 넘지 마! 미친놈들인가봐. 만당 방송인데 내 화면이 켜져 있네?
아니 여기 맥주잔이랑 이거 만당방송인데. 와, 만당방송에서 내 소리가 나오네? 야, 이게 뭐야? 오, 야, 뭐야 이거. 야, 씨, 한무 루프 된다. 와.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이게 뭐지? <laughs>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뭐야 나잖아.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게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나잖아.
어, 십이 개월 동안 저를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짠합시다 짠.
짠합시다 짠. 근데 이게 치킨이 그 튀긴 치킨 그런 게 아니라 이거 그 고추바사삭이라 그냥 맛있어. 눅눅해져도 오래돼도 맛있어요. 허허허. 응? 뭔 노래야? Sexy love, sexy girl, sexy boy, sexy lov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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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y dovey dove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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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ovey dovey dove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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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ovey dovey dovey, 아 아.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응.
네, 안녕하세요.
왔어? 안녕하세요. 아, 그럼 술 더, 더 시켜야겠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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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그, 진로 두꺼비 닮았어요. 진로 두꺼비 많이 예쁜 버전.
저 소맥 좋아.
두꺼비 닮았어 이런 뜻이 아니라 진로 두꺼비인데 존나 이쁜 거. 그러니까 진로 두꺼비인데 사람 형태인데 존나 이쁜 거. 봐봐. 봐봐. 진로 두꺼비. <laughs> 아, 맞잖아. 아, 진로 두꺼비인데 존나 이쁘게 생긴 거. 그러니까 이게 욕이 아니라 진짜 진짜 아름다우신데 진로 두꺼비 닮았어요.
아니 뭐 마시면 마시는데 그 물에서 비릿한 냄새 맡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
두꺼비가 말을 해요.
그냥 안 마셔요.
물 안 마시는 사람은 처음 보네.
혹시 뿌염?
정답.
맞아.
근데 왜요?
추파춥스 닮았죠, 뭔가. 이 여자분 뭔가 추파춥스 닮지 않았어요? 그 뭐야, 스트로베리 밀크맛 추파춥스 닮았어요. 이런 이런 느낌.
스트로베리 밀크맛 추파춥스 좀 긴 버전 닮았어요.
볼터치 이상해? 하지마.
아니 왜?
근데 짐빔에 다른 술 섞으면 안 되나?
짐빔 충분히 독한 술인데 여기다 술 또 섞으면 그거 벌주지. 맞는 조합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탄산수 저쪽에 있어.
아, 이거 이거 진로토닉 개맛있는 거 아시죠? 진로토닉에다가 그냥 이 짐빔 그냥 씨 그냥 씨 응? 그냥 막 섞어 막 섞은 다음에 쓰다 싶으면 토닉 더 넣고 어? 달다 싶으면 짐빔 더 넣고 이러면서 그냥 씨발 짐빔 그냥 아, 아 씨발 좀 뜨뜻하다 싶으면 얼음 더 넣고 그냥 이거 그냥 뭐 비율도 필요 없어. 그냥 자기 입맛에 맞춰가지고 그냥 써! 쓰면 토닉 넣고 달아 달면 짐빔 넣고 아 씨발 어 안 시원해 얼음 넣고 그냥. <laughs> 아우. 하나씩 찾아보자. 네, 이거 이거 닮았다니까. 이거랑 똑같이 생겼잖아. 이거를 조금만 늘리면 돼 이렇게. 어 맞네. 아 날콤님 날콤님 그것도 그거잖아. 채널 아트도 그걸로 돼 있죠. 이거 보세요. 아, 저 이거 저 방금 구독한 거 아니에요. 저 눌려 있었어요 진짜로. 날콤님도 스트로베리 밀크 저거 이거잖아. 쭈빠쭈프스. 저 근데 이거 진짜 방금 누른 거 아니에요. 저 이거 월, 원래 원래 눌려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유튜브가 알고 제 알고리즘 여러분들한테 노출되는 게 창피해가지고 지금 계속 제가 옆에서 들고 있는 건데 증거가 있냐고요? 날콤님 채널에 가면 나와요. 날콤님 채널에 가면 병병병이 구독 언제부터 했는지 나와요. 본인 본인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나와요. 이거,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발제비랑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 발제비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로. 그냥 여러분 지나가다가 이렇게 생긴 사람 있으면 이거 발제비예요. 이게 이렇게 보면 발제비랑 똑같이 생겼어요. 코도 약간 요런 느낌 아닌데. 오, 와! 야!
어.
발제비 방송 켜져, 켜져 있다고요? 어.
나만 찌질한 인간.
뭔가 제가 요즘 자존감이 되게 낮아요. 제가 아, 나 좀 병신이구나 좀 싶은 시기거든요. <laughs> 자기 관리도 안 되고 좀 쓰레기같이 살고 있는데 이 노래가 너무 멋있는 거야.
나만 찌질한 인간인가 봐.
아, 위로가 되는 거야.
나도 한 번 사는 인생 내키는 대로 살고 싶지만 사실 내키는 대로 하라고 해도 뭐가 내키는지도 모르겠다. 티비로 관찰되는 연예인의 하루는 왜 저렇게 소박하고 깨끗해? 연예인들 모여 연예인을 보며 말하는 걸 보며 욕하는 나는 참 재수없네.
뭔가 이, 이런 이런 부분이 되게 알차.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로 하잖아. 그냥 여, 연예인들은 나쁘다고 그 나쁜 가십에 우리는 좀 치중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기부 많이 하고 잘 살잖아. <laughs>
뭐가 내키는지도 모르겠다. 티비로 관찰되는 연예인의 하루는 왜 저렇게 소박하고 깨끗해?
아, 안녕하세요. 저 신입인데요.
어, 그래, 신입이냐? 여긴 웬일이야?
다름이 아니고 와드가 깨져서 망할 곳으로 왔죠.
깨져서? 나도 그랬었지만 나름 익숙해진단다. 자, 그럼 규칙을 설명해 줄게. 눈 뜨고 귀 열고 집중해 볼래? 볼배? 하나.
진짜 뮤지컬 같지 않아요? 저 사실 이 파트를 제가 오늘 처음 하- 처음 하는 얘기인데 이 파트를 진짜.